안녕하십니까, 이번 김동훈입니다. 먼저 오늘 공삼 시 지상성 중첩일기 들어보시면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고 박무나 연무가 낀 곳이 많습니다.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으나 중부지방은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일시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가끔 구름 많겠고 경기 동부와 강원도 영서에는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에 한때 눈 또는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 그 밖에 서울 경기도와 충북 북부에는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도 계속해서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으나 중북부 지방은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 영향을 점차 받겠으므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에는 낮부터 늦은 오후 사이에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강원도 영동과 경상남북도 일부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대기가 매우 건조하고 그 밖의 지역에서 대기가 점차 건조하겠으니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과 내일 낮 동안에 연무나 박무가 끼는 곳이 있겠으며 아침에는 일부 내륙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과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에는 동해 먼바다와 남해 동부 먼바다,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점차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하거나 조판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라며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